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메이래빗 프린스님의 에코백을 구매해서 언박싱은 아니고 봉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라벤더색 두 개하고 흰색 하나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배송이 엄청 빨랐어요. 거의 구입하자마자 한 삼, 사일? 하여튼 일주일 안에 왔습니다. 어, 라벤더색을 두 개 산 이유는요. 제 여동생이 이거를 보더니 본인도 사겠다며, 물론 지훈이의 팬은 아니지만 그냥 예뻐 보인대요. 이 연보라 색깔이 보기 좀 드문 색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본인도 여름에 편하게 들고 다니고 싶다고 자기 것도 같이 주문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주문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메이라고 써있는데 지훈이 생일이 적혀 있고요. 근데 이거를 지훈이 팬이 아니신 분들이 보면 그냥 일반 에코백인 줄 알겠죠. 그래서 뭐 무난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코용으로. 어, 안에 박음질도 상당히 꼼꼼하게 잘 돼 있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안주머니가 없다는 건데 뭐 카드나 뭐 간단하게 좀 수납할 만한 그런 안주머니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가격이 만 원 중반대인 거를 생각하면은 뭐 그냥 무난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 사실 이 끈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보니까 요렇게 묶어가지고 메고 다니시던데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안에 뭘 넣고 매면 이쁜가? 나중에 제가 착샷은 따로 한번 첨부를 하든지, 아, 뭐 이렇게 매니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리고 어떤 분들은 보니까 그냥 옆에다가 이렇게 리본으로 하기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손재주가 없기 때문에 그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바로 아임미미 돌잔치 갔다가 한 스무 명 중에 한 분씩은 이걸 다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 라벤더색을. 그걸 보고 저게 뭐지? 되게 이쁘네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날 밤에 트위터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메이래빗 프린스님이 이거를 재고 판매 더 이상 안 하고 생산도 더 이상 안 하는 마지막 기회라면서 이거를 주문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막차를 타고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다행이죠. 안 샀으면 진짜 피눈물 날 뻔. 아, 그리고 제가 엄청 귀엽다고 생각했던 게 바로 요 뒤에 써있는 이 메이 하트. 이 지훈이 글씨. 이 미쳐요. 이거 진짜 뭐야. 너무 귀여워. 이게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하나는 제 여동생 거. <laughs> 어, 그리고 전 아이보리색도 물론 주문했죠. 이것도 너무나 이쁘기 때문에 어, 빨간 색깔이 중간에 딱 포인트로 있는 게 되게 상큼해 보이고, 어, 그냥 아이보리색 에코백이라고 편하게 좀 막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때는 타겠죠. 여기도 어김없이 뒤에 메이 하트라고 너무나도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벌써 좀 때가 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올 여름에는 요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전 이 에코백들을 들고 지훈이 생일 투어를 갈 생각입니다. 전시회장도 가고요. 전 저번에 멜론 티켓팅에서 보셨겠지만 지훈이 생일 파티는 초대받지 못했어요. 광탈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뭐 생일잔치 굿즈라도 구입할까? 거길 갈 일이 있을까요? 오프라인에서 사려면 줄 서야 되던데 거기를 가게 되면 아마 겉돌 후기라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컵홀더 같은 것도 받으러 다녀야 되니까 바쁜 주말이 될 것 같네요. 이번 주 주말은. 아, 너무 아깝다. 이런 가방들도 메고 다니다 보면 다 닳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 안타깝네요. 어, 다음에는 뭐 또 다른 더 이쁜 굿즈가, 에코백이 나오겠죠? 지훈이 굿즈 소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 메이래빗프린스님의 가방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